얘들아, 비 온다. 비가 온다. 얼굴을 털어줘야지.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 밤 눈물 지워주시고 아침에 돋아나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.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. 얼굴 털어줄게. 비 맞아서 어쩌니? 꽃 폈는데. 얼굴이 화숙이 세 배. 아이고. 얼굴이 화숙이 세 배. 얼굴이 화숙이 세 배. 무거워서 어쩌니? 아우, 얼굴이 화숙이 세 배네. 진짜 크죠? 아우, 진짜 커서 화면에 다 안 담깁니다. 진짜 커서 화면에 안 담겨요. 비 오는데 어떡합니까? 이 꽃 폈는데. 주님은 내 맘에 꽃 비와서 얼굴을 숙였어요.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 밤 눈물 지워주시고. 우산을 씌워줘야 되나요? 꽃 폈을 때 비 오면은 마음이 아프답니다. 우산을 씌워줄 수도 없고. 아이고, 아나벨이 앞으로 막 기울어집니다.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모가지를 잡고 피를 털어줍니다. 또 쌓이겠지만 주를 찬양.